다시 매출이 일조 팔천억대로 올라서기 시작했고 영업이익 이제 천사백억대, 순이익 천백억대로 회복이 전망됩니다. 이십육 년도 역시도 매출, 영업이익, 순이익이 추가적인 상향이 기대가 되고 있는 시점이에요. 네, 반갑습니다. 주식장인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주식장인입니다. 어, 제가 이제 트럼프 취임 이후에 인프라 관련된 종목들의 순환매가 돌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이 섹터까지 이제 순환매가 돌까 좀 생각을 하긴 했어요. 그리고 어, 돌기는 할 것 같은데 좀 장기적으로 갈 수 있을까 이런 좀 의심도 제가 살짝 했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중국의 저가 물량 공세 때문에 상당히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대표 섹터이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어, 철강 섹터죠. 우리가 이제 보통 차화정이라는 것도 원래 굉장히 좀 유명한 섹터였는데 중국의 어, 물량 공세라든지 견제를 통해서 우리나라가 많이 좀 밀려났던 게 사실이에요. 근데 이제 이 미국의 에너지 패권에 따라서 같이 좀 부각을 받을 수 있겠다, 아, 이렇게 좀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이제 뭐 가스관이라든지 강관 뭐 이런 쪽 피팅 업체들도 주가가 좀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좀 다른 양상으로도 저는 펼쳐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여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뭐 주가가 반응을 아예 시작을 안 했으면 모르겠는데 스타트를 좀 끊어줘가지고 제가 봤을 땐 일단 스타트를 끊으면 어느 정도 지속성 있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는 이 철강 섹터에서도 대표적으로 좀 어떤 종목을 좀 보는 게 좋을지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보면서 같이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일단 뭐 간밤에 미증시 같은 경우에도 다우, 나스닥, 뭐 에스앤피 전부 다 좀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트럼프 취임이 이제 시작되면서 본격적으로 이제 좀 미증시가 좋아지지 않겠는가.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 글로벌 증시까지도 좀 좋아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많이 점쳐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미중 무역 전쟁의 패권 다툼에 있어서 우리나라가 좀 반사이익을 볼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일단 기본적으로 이 미국은 지금 전통 제조업들 있죠. 이쪽에 많이 이제 위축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주변국들 뭐 우리가 이제 일례로 생산 공장만 하더라도 미국 자체에 안 놔뒀었잖아요. 주변국이나 제삼국으로 많이 넘겼고, 그러니까 지금 리쇼어링 정책을 하고 있는 거죠. 원래 넘겼었으니까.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이 위축되어 있는 전통 제조업이라든지 중후장대 산업들을 이미 굉장히 잘하고 있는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이제 한국이죠. 그래서 이제 한국과 미국의 이제 동맹이 저는 중후장대 산업 쪽에서 이루어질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렇다면 이제 한미 동맹이 어 예상되는 어, 산업군이 무엇이 있을까? 결국 이제 한미동맹이 진입이 되는 이제 산업이라고 한다면 저는 굉장히 좀 폭발력 있는 성장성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결국 이제 한미동맹에서 수혜를 받을 수 있을 만한 게 반도체에서는 에스케이하이닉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일단 엔비디아랑 대만의 티에스엠씨, 그 다음에 한국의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이 삼각동맹 구도는 계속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저는 변화 없을 거라고 봐요. 그 다음이 저는 원전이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뭐 원전은 한미동맹 정부 차원에서도 엠오유가 이미 진행이 됐죠. 그렇기 때문에 뭐 두산에너빌리티라든지 그 다음에 말씀드렸던 비에이치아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은 대표적으로 이제 움직임이 좀 나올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 더 나아가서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그 대표적인 중심축이 되는 종목이라 애초에 원전이라는 섹터가 장기적으로 좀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원전 같은 경우에는 한미동맹의 수혜를 받을 만한 산업이라는 거 꼭 이제 인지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으로는 바로 조선입니다. 조선 같은 경우에는 뭐 아시겠지만 이미 트럼프가 어, help call을 쳤습니다. 원조 요청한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중국 몰아내자. 한국 니네가 이제 중국 역할을 하게 해줄게. 저는 이렇게까지 받아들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트럼프의 중국 견제, 미중 무역 전쟁의 반사이익을 가장 크게 볼 수 있을 만한 국가, 저는 한국이 그중 하나라고 봅니다. 일단 한국이 중국 때문에 피해를 본 업종이 엄청나게 많은데 뭐 대표적으로 저는 중후장대 산업으로 봐요. 일단 조선이 휘청거리면서 쓰러졌던 것도 중국 견제 받으면서 그런 거였죠. 그 다음에 어 우리 흔히 정유사업이라고 했던 것들도, 철강이라고 불렸던 것들도 대부분 어땠습니까? 중국에 밀리면서 이제 어려워지기 시작했죠. 저가 물량 공세를 이겨내지 못하고, 심지어 디스플레이 산업도 정말 어려워졌고, 이게 첨단 산업까지 치고 들어오니까 미국까지도 위협을 받게 된 거였죠. 그러니까 지금 미국이 뭐 반도체니 제약바이오니 흔히 첨단 산업이라고 불리는 거에서 중국을 다 배척하고 있, 있고, 그 다음에 어디로 넘어가고 있는 거죠? 그렇죠. 제조업 단계까지도 넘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미국이 어, help call을 쳐서 음, 이 기초산업이라든지 기초제조업이라든지 중후장대 산업에서 중국을 몰아냈을 때 어, 어디랑 이제 도움을 주고받으면서 동맹을 맺었을 때 미국이 다시 중국의 저런 제조업이나 중후장대 산업 패권을 뺏어올 수 있을까? 기술력으로 따졌을 때 전 세계 일 등을 먹고 있던 게 한국이 조선하고 원전은 워낙에 유명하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조선과 원전은 미국이 이제 전통 제조업이나 중후장대 산업을 중국을 이기려고 했을 때 동맹을 가장 먼저 요청할 나라가 한국입니다. 물론 다른 업종에 있어서는 또 어, 달라질 수도 있겠는데 에이치비엠에서는 반도체에서는 에스케이하이닉스, 그 다음에 원전에서는 어, 한국 다른 업종에서 원전이나 조선이 이제 대표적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이 대표적인 이 섹터들이 어, 반도체, 원전, 조선 이런 쪽이 저는 미국과의 이제 동맹이 유지되면서 굉장히 빠르게 성장할 만한 그런 섹터로 보고 있어요. 솔직히, 솔직히 이제 조선 같은 경우에도 정말 오랜 시간 동안 고통받아왔던 산업인데, 뭐 이번에 엘엔지 추진선이 굉장히 떠오르면서 이천십구 년 말 내지 이천이십 년부터 한국이 전 세계적인 패권을 서서히 탈환하기 시작했고, 이제는 뭐 명실공히 한국이 조선 일 등 국가라는 거는 뭐 다 아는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뺏어왔죠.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이제 에너지까지 넘어가게 되면 조선에 있어서 어, 삼성중공업이라든지 그 다음에 원전 이런 쪽까지 이제 넘어갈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에너지 패권을 본격적으로 트럼프가 장악해 나갈 건데, 지금 현재 기준금리도 내리지를 못하고 있죠, 연준에서. 그리고 미국이 안 내리니까 다른 국가들도 기준금리를 못 내려요. 기준금리 안 내리면 인프라 정책 시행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재정적자를 유도해서 경기 살리기에 나서고 경기를 부흥시키려고 하는데 세금 들었고 인프라 정책 해가지고, 근데 이 재정적자를 해도 어 이게 또 쉽지가 않은 거예요. 왜냐면은 물가가 올라갈 것 같으니까. 지금 관세 얘기하면서도 물가 가지고 난리잖아요. 그러니까 연준도 기준금리 인하에 브레이크를 건 거고, 물론 이제 관세에 대해서는 저는 특정 국가, 특히 중국을 타겟팅 해가지고 관세가 이제 좀 타이트하게 들어갈 걸로 예상하지, 우리나라 같은 동맹국들은 어, 어느 정도 좀 완화시켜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을 저는 좀 고려해보면 좋을 것 같다 말씀을 드리고요. 중요한 건 그 물가가 올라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지대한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더블유티아이유라든지 뭐 브렌트유라든지 뭐 두바이유 이런 삼 대 원유라든지 아니면 구리 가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물가를 올리는 대표적인 요인들입니다. 대표적인 원자재, 그러니까 석유가 어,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 유가가 올라가게 되면 물가가 치솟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물론 다른 요인들도 많지만 유가가 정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에너지원에 대해서 굉장히 지금 민감한 상황인데, 현재 트럼프가 이제 전통적인 천연가스라든지 뭐 유가라든지 이런 거 말고도 엘엔지, 어, 이걸 이제 본격적으로 주요 에너지원으로 또 채택하려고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해양 플랜트에 해당되는 삼성중공업이 뜨고 있는 겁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원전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원전도 올라가는 것이고, 우리나라 원전도 유명하니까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에 에너지에 있어서 뭐 삼성중공업 같은 뭐 플랜트 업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어, 뭐 원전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있지만 어, 결국 그 가스관, 정유관 이런 걸 이제 연결해주는 철강 업체들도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점쳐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세아제강 같은 종목이 철강주에서는 거의 top pick에 가깝다라고 보고 있고요. 세아그룹주가 전반적으로 저는 어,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세아제강이랑 지주사수 쪽에 해당되는 뭐 세아제강 지주 요 정도가 움직임이 나올 것 같고요. 특히 이제 세아제강 같은 경우에는 가장 우리가 이제 대표적으로 살펴봐야 되는 게 뭐냐면, 우리가 철강이라는 것도 조선에도 철이 들어가죠. 자동차에도 철강 들어가죠. 건물 지을 때도 철근 들어가죠. 그러니까 결국 이제 철강이라는 거는 기초적인 이제 중후장대 산업에 모두 쓰이는 일반적인 건자재입니다. 건축자재로도 쓰이고 뭐 자동차에도 쓰이고 산업 중후장대의 일반적인 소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인프라 정책이 시행이 되면 철강주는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왜 철강을 올라가는 걸 우려했냐면 중국이 꽉 잡고 있으니까, 저가 물량 공세를 해버리니까, 싼 값에 그냥 물량을 엄청나게 그냥 풀어버리니까 이게 이제 좀 우려가 됐던 겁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뭐죠? 그 싼 값에 엄청나게 그냥 쏟아져 들어오는 중국 철강들에다가 이제 어마무시하게 뭐를 부과하기 시작한다? 관세를 이제 두드려 패기 시작할 거다. 어, 왜냐면은 그거 이제 싼 값에 들어오면 또 중국이 돈 들어가니까. 그래서 실제로 이제 철강 산업 엄청나게 또 두드리겠다고 이미 트럼프가 또 얘기한 바가 있죠. 그래서 지금 세아제강 같은 경우에는 이 북미에서, 북미 쪽에서 유정관 업황이 계속해서 개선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그 이유는 앞서서도 말씀드렸듯이 유정관 업황이 왜 좋아지겠습니까? 기존에 진행되고 있던 이 에너지 인프라 이런 것들 싹 뜯어 고쳐야 돼요. 왜? 지금 그 러시아에서 유럽으로 가고 있는 그런 가스관 같은 것들도 다 스탑 걸어야 됩니다. 왜냐면 이념이 달라서 이제 에너지도 어 이념 같은 국가들끼리 끼리끼리 뭉쳐서 에너지 공유를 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아마 이 파이프라인들 같은 경우에도 새판짜기가 진행될 것이다. 그래서 이미 북미 쪽에서는 발빠르게 유정관이 지금 수요가 올라가면서 업황도 엄청나게 빠르게 개선이 되고 있고요. 일단 트럼프 정부 출범이 되면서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원유라든지 전통자원 개발이 굉장히 이제 수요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친환경보다도 이런 배관이나 유정용 구조 이런 데 쓰이는 강관 제품들이 계속해서 수요가 늘어나고 있다. 그래서 세아제강 같은 경우에는 유정관 수요에 핵심적으로 수혜를 받는 종목 중에 하나라 이번에 북미 유정관 생산량 감축해가지고 이제 재고 조정도 또 진행이 됐었단 말이죠. 어, 이번 가격 상승이 그로 인해서 진행이 되고 그 이후에 이 가격 상승이 이루어지고 나서 세아제강 주가 역시도 반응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세아제강이 이미 주가가 반응하기 시작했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주가가 많이 올랐냐? 저는 이제 좀 주목해 볼 만한 시점으로 오른 거지 막 와 너무 많이 올랐다? 이건 아니라고 보거든요. 특히 이제 세아제강 같은 경우에는 뭐 그 합정역 쪽에 네, 세아타워가 또 있죠. 저도 가끔 합정역 지나가면서 자주 보는데 어, 지금 이 세아그룹주가 저는 철강 쪽에서 어, 인프라 수혜, 특히 이제 에너지 패권을 장악하는 데 있어서 핵심적인 역할을 해주고 수혜를 받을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철강이라는 거 정말 많이 이제 보지만 세아제강의 이제 수혜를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시점이 왔다라고 보고 있고요. 차트도 기술적으로 따져봤을 때 어, 과거에 이제 저항을 맞았던 자리, 그리고 여기를 뚫고 슈팅이 나왔는데 떨어졌을 때도 이 구간에 지지를 해줬죠. 그리고 나서 뭐 살짝 이탈하는 모습도 보여줬지만 재차 어, 이렇게 삼각수렴을 보여주면서 무너지다가 지지받치고 다시 올라서는 모습. 여기서 이제 매출이 이천이십사 년도에 꺾였었어요. 그리고 영업이익도 반토막 나고 순이익은 반토막도 더 났죠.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까지 매출 영업이익 순이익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던 세아제강이 뭐 사실상 이천이십이 년 고점을 찍고서부터는 쭉 빠졌다. 왜냐면 또 이제 이십이 년 이때쯤부터 또 기준금리 인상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인프라 관련된 종목들 올라가기가 어렵고 경기 민감주니까 철강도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았죠. 근데 이제는 다시 매출이 일조 팔천억대로 올라서기 시작했고 영업이익 이제 천사백억대, 순이익 천백억대로 회복이 전망됩니다. 이십육 년도 역시도 매출 영업이익 순이익이 추가적인 상향이 기대가 되고 있는 시점이에요. 다시 사이클상 회복 기점으로 저는 돌아서기 시작할 거라고 기대하고 있는 시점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부채 비율도 떨어지고 있고 무엇보다도 마진율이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있었어요. 영업이익률이 삼 점 칠 퍼센트, 사 점 육 퍼센트, 팔 점 팔 퍼센트, 십이 퍼센트 근처, 십이 점 사 퍼센트 영업이익률이 계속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세아제강은. 근데 작년에 뚝 떨어졌죠. 육 퍼센트대로 마진율이 반토막이 나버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팔 퍼센트대 그리고 팔 점 일 퍼센트까지 올라갈 걸로 기대되고 있고 순이익률도 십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반토막 났다가 이제 육 퍼센트 후반까지 회복이 전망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마진율이 꺾였다가 다시 회복이 되고 있는 시점이라 저는 충분히 주가가 이제 다시 들어올릴 만한 시점이 왔다라고 보여져요. 무엇보다도 피이알이 원래도 한 네 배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많이 가봐야 세 배. 피비알도 영 점 삼육 배, 영 점 삼 배. 말도 안 되는 저평가. 그러니까 이게 저평가만 되어 있고 싸기만 하면 주가가 못 올라가요. 그러니까 항상 주식시장에서 싼 게 비지떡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싸기만 해서는 못 올라가는데 싸졌던 이유가 어 아무래도 이제 성장성이 저해되고 이익이 쪼그라들었던 거였는데 다시 매출 영업이익 순이익이 이익이 회복되고 있고 그리고 이익률도 다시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싸니까 주가가 고점 찍고 지지를 해주다가 말아올리는 요 지금 시점이 굉장히 유의미한 시점이 될 것이다. 심지어 업황 가운데에서도 중국 견제를 하면서 반사이익을 볼 수 있는 대표 종목 중에 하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 철강에 있어서도 미국이 중국을 견제하면서 상당한 관세라든지 여러 가지 카드들을 통해서 어, 견제가 이제 진행이 될 텐데, 그 안에서 반사이익을 볼 수 있는 대표적인 섹터 중에 하나가 또 저는 철강이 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뭐 구독자 여러분들이나 투자자 여러분들도 철강 섹터는 사실 이번에 그 인프라 섹터 순환매가 돌면서 꼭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반적으로 인프라 산업을 진행하는 것도 그렇고, 이제 호경기로 나아갔을 때 지금 조선이야 엄청난 활황이지만 이제 자동차까지 활황을 띠기 시작하고 건설까지 이제 호황이 찾아오게 되면 그때는 사실상 이제 철강은 모든 기초산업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경기 사이클에 따라서 안 올라갈 수가 없다. 어, 왜냐면은 특정 자동차에만 들어가거나 조선에만 들어가거나 건설에만 들어가거나 뭐 이러면 모르겠는데, 너무 다방면으로 다 들어가니까 우리가 다리를 지을 때도 철도를 깔 때도 다 철강입니다. 물론 이제 어떤 철강이냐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그래서 특히 세아제강을 먼저 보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미국의 저 에너지 패권, 정유관 여기에 관련해서 먼저 수혜를 볼 만한 종목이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이 이 미국향 에너지용 강관 수출을 기대해 보면서 어, 세아제강을 좀 눈여겨보시는 게 어떨까, 아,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수출 가격도 아마 계속해서 올라갈 걸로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여기에 따라서 만약에 이제 미국과의 철강 동맹까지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그 이후의 기대감은 훨씬 더 저는 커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 제가 이제 철강 쪽에서는 세아제강을 가장 강력하게 또 보고 있는 만큼 다른 종목들도 물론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우선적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넥스틸 같은 종목도 주가가 많이 올라가고 있기는 한데 넥스틸 역시도 저는 매력이 있는 종목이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변동성이 좀 더 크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어, 변동성이 좀 크다, 어, 그런 리스크를 좀 어, 질 생각이 있다라고 하면은 상관이 없는데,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넥스틸이 조금 더 음, 변동성이 커서 리스크가 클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어, 그것만 이제 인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넥스틸도 주가가 올라가는 게 유정관, 송유관 요런 걸 제조하는 기업이다 보니까 어, 정유관, 뭐, 뭐 가스관, 송유관 요런 거 에너지관을 만드는 기업들 위주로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 거기서 대표적인 게 넥스틸이랑 세아제강이라는 거. 세아제강은 세아제강 지주까지 묶어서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 세 개 기업이 가장 대표적이라고 보여지는데, 어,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이 보실 때 어, 세아제강이 조금 더 밸런스가 좋고 상장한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종목입니다. 어, 신규 상장주기 때문에 탄력도도 조금 높을 수 있다, 세아제강이. 근데 이제 넥스틸은 아마 변동성이 좀 더 클 거고 바닥에서 이제 말아 올리고 있는 시점이라 어, 큰 금액을 투자하기에는 조금 부담이 된다. 시총도 이천오백억이라 상대적으로 좀 많이 낮습니다. 그나마 세아제강은 많이 빠졌다곤 하지만 사천억 근사치거든요. 어, 세아제강 지주도 구천억 정도 되고, 그렇기 때문에 세아제강이나 세아제강 지주가 조금 더 무게감이 있어서 안정감이 있고, 넥스틸은 조금 더 가벼워가지고 변동성이 커서 불안감이 조금 있다. 어, 뭐라고 해야 될까? 리스크가 조금 있다. 변동성이 크다라고 하는 게 좀 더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감안해가지고 넥스틸이나 세아제강 지주, 세아제강을 기점으로 집중해서 보시면은 이번에 미국발 에너지 패권 장악하는 데 있어서 송유관, 가스관 관련된 종목 어, 특히나 이제 움직임이 나올 수 있겠다 말씀드립니다. 제가 이전부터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죠. 트럼프 이 기 들어서면서 우리 트럼프 일 기 정부 때 남북경협 관련된 종목들 한번 순환매 돌았던 게 똑같이 돌 가능성이 높다. 근데 철강은 아무래도 아무래도 어, 중국의 이제 저 저가 물량 공세 때문에 우려가 돼가지고 제가 이제 선뜻 말씀을 안 드리고 있었는데, 어, 이렇게 되면 좀 저는 상황이 달라질 거라고 보여져요. 이제 본격적으로 중국 대릭이 들어가고 중국 철강도 엄청나게 공격을 많이 했었거든요. 말로 트럼프가. 그래서 이번에 조선이라든지 그 다음에 철강이라든지 한국은 이번 기회만 잘 잡아서 트럼프 옆에 찰싹 붙으면 대한민국 한 번 더 도약할 수 있는 기회가 저는 지금 왔다라고 생각합니다. 정치적으로도 그렇고 많이 좀 불안한 상황이긴 한데, 한데 한국이 이번 기회만 잘 잡으면, 예, 트럼프랑 샤바샤바만 잘하면 대한민국 한 번 더 도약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원전, 그 다음에 조선, 조선은 이미 너무 많이 올라갔고, 반도체 에스케이하이닉스, 에너지의 뭐 삼성중공업, 뭐 원전, 세아제강, 세아제강지주, 그 다음에 뭐 말씀드렸던 어, 넥스틸 이런 종목들이 움직임이 나올 거로 보여져요. 뭐 더 나가면 이제 자동차까지도 보는데, 자동차는 뭐 다들 아시죠? 현대차 그룹이 짱짱맨이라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어, 결국에 트럼프 취임 이후에 핵심적으로 수혜를 받을 어, 종목들, 인프라 관련된 종목들과 더불어서 이제 가스관까지도 발을 뻗치고 있으니까 발빠르게 이런 종목들 좀 눈여겨보시면 좋겠다, 아, 말씀을 드리면서요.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지금 현재 어, 내가 어떻게 장중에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내가 뭐 매매하는 것도 그렇고 방향성도 못 잡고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하단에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다가 텔레그램 방 링크, 비밀번호, 개인정보, 뭐 돈 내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무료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운영하고 있는 방이니까요. 오셔서 시황이랑 정보랑 기업 분석 이런 것들도 다 받아가시고 제가 사용하는 검색식도 다 무료로 올려드리니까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이 방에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뭐 주식 시황 읽고 정보 받아가는 거 요거 한 큐에 끝낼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러분들 도움이 됐다 하시는 분들은요, 현재 여러분들 사랑에 힘입어서 너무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알람 버튼, 어, 좋아요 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짧게나마 응원 댓글 달아주시는 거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영상 분석해서 올려드리는데 너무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꼭 한 번씩 짧게나마 시간 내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돈 되는 정보, 도움되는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장인이었습니다. 항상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의 수익 그 하나만을 위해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야 제가 돈을 번다는 모토로 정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